자, 서리달의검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자, 총력전 요청해 주셨어요. 오, 태가님 많이 하셨네. 축하드립니다. 자, 서리달의검님 저번 시즌 사천육백이십 점이셨고요. 어, 전설을 향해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합시다. 희귀 목전입니다. 오, 방덱 높은데 승률? 오. 자, 희귀는 어차피 가실 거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덱을 짜봅시다. 아, 일단 카일 덱 써야 되겠고요. 음, 파이 있고 콜트 있고 테오 있고 공덱 두 개 가져갑시다. 음, 공덱 두 개 가져갑시다. 아멜 있나? 아멜 육 초네요. 어, 더 좋아. 잠깐만, 근데 마덱이 너무 승률이 낮으셨는데? 미호는 네, 오늘은 마감했습니다. 마덱 승률이 좀 많이 안 좋으시네. 미호는 턴제, 턴제 감소가 들어가고 딜이고, 린은 딜이 들어가고 턴제 감소가 발동이에요. 스킬을 잘 읽어보시면 서로 다릅니다, 스킬이. 아, 이거 풀라마덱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승률 안 나오면 마덱. 마덱 승률 안 나오면은 풀마덱이 나은데요. 멜키르 바네사 주리하고 아멜 육 초니까 아멜 가고, 여기 카구라 델롱이 쓰고 일 인 받고 여기 루 박아야 되겠지 뭐. 그러고 콜트 콜트 테오덱 하나 해서 승률 챙기고. 와우, 에이스 육 초네. 개좋음. 아일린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 다음에 마덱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방덱을? 음, 여기에 방덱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고서 리나의 로지 해가지고 크리스자 이거. 왜 발리스타 들어가 있어? 어, 여기 같은 경우 레이첼 쓰면 괜찮고요. 카일 카운터는 모든 씨씨 캐릭입니다. 카일 카운터는 모든 씨씨 캐릭터다.
음... 하나 뭐 넣을까? 어, 연희를 안 쓰네? 그러고 보니. 연희? 연희? 이렇게 갈까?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아요. 음. 일단 요거 저장하고, 요렇게 저장을 하고, 방덱에 제이브 해놨죠, 지금? 음. 방덱 제이브 해놨죠, 지금? 음. 속공이 좀 낮은 편이긴 해. 근데 이거는 속공이 너무 높고요, 지금. 어디 속공 붙었나 한번 봅시다. 어, 카르마 속공 낮춰야 되고요. 암살자 쓰시면 안 됩니다. 암살자 쓰시면 안 되고요. 루디도 속공 너무 높네요. 뭐야, 애들 속공 왜 이렇게 높아? 다 속공이 붙어있네? 속공 다 빼셔야 됩니다. 리나만 속공 조금 있으면 되고, 다른 애들보다 먼저 평타 쳐야 돼가지고. 루디 속공 빼시고요. 바피감 세팅 해야 됩니다. 얘도 이거 지금 암살자 쓰면 그냥 터져요. 안 돼. 제이브 즉반. 제이브 즉반 쓰시고요. 음, 바피감의 효저 세팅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속공 다 빼야 되고요. 사 팀의 경우. 그리고 일 팀, 이 팀, 삼 팀은 속공 더 챙겨주셔야 합니다. 마덱을 두 개 갈까? 풀마덱을 버릴까? 풀라방덱을 가고 퓨어마덱을 갈까요? 이거 아멜 육 초라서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요게 존나 세죠? 요렇게 가면 존나 셉니다. 요거 그냥 퓨어마덱 가자. 이렇게 가자, 이렇게. 좋다. 그치, 제이브도 바피. 어, 전부 다 바피로 바꿔주셔야 돼요, 주연님. 전부 다 바피로 바꿔주셔야 되고, 요거 일, 이, 삼 팀 속공 챙겨주셔야 되고. 아킬라 실험을 하고 오셨습니까? 폐업 했습니다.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게. 나 말했잖아, 안 좋다고. 쉽지 않아.
주연님이 지금 하실 건 그럼 결국 템파밍이네요. 애들 그래도 초월이 잘 돼 있어가지고. 플라튼은 속공 안 줘도 돼요. 저는 채, 줘서 챙기긴 했는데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음, 그지. 굳이 아킬라를 써서 할 필요가 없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거 할 바에 그냥 방덱을 다 그냥 쓰는 게 낫다니까. 무조건이야. 어쩔 수 없이 방덱 못 짜는 사람들이 아킬라로 덱 짜는 거지 아킬라 덱 쓰는 거 아니에요. 음. 자, 여기 충분히 속공 땡겨주시면 되고, 로지 빼고 앨리스도 괜찮아요. 로지 빼고 앨리스도 괜찮습니다. 그냥 이거는 로지를 이용해서 얘를, 이 반격을 최대한 올리는 거지, 원래는 앨리스가 정배예요. 앨리스가 원래는 정배입니다. 음, 원래는 이게 정배다. 어, 일, 이, 삼 팀 속공 올리시고 사 팀 운? 원래 매칭 운이 맞긴 한데 그거는 배제하고, 음, 매칭 운은 배제하고, 로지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로지랑 앨리스 둘 중에 그냥 승률 높은 거를 해도 되고, 근데 솔직히 그냥 운 좋음, 음, 반격 운도 있고 마, 매칭 운도 있고 뭐 반격 잘, 쳐, 잘 터지는데 전부 방덱 만나면 무조건 이기는 거지 뭐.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치, 반지 적으면 로지가 나아요. 얘가 그래도 부활을 해주니까 애들. 이 상황에서 방덱 못 쓴다, 마덱도 두 개 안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속공즉사덱 해야 돼요. 아킬라 즉사나 속공즉사 해야 됩니다. 그거 아니고서는 무조건 방덱 하는 게 맞고요. 제이브 딜 세팅 아니에요. 전부 다, 전부 다 탱 세팅 해야 됩니다. 아니 근데 주연님 하고 있는데 왜 다른 분들이 자꾸 질문하는 거야? 상담받는 본인 제외하면은 질문 자제해주세요. 본인 순서 때 질문했어야지.
삼 팀에는 솔직히 말하면 방패스 제일 좋긴 해요. 근데 크리 육성이니까 크리 육성 정도로 비벼볼만 합니다. 씨씨 넣는 애가 두, 두 캐릭 있고 얘도 효적이 필요한 캐릭이니까 어 크리 나쁘지 않아요. 로지니아 공덱은 어, 속공을 따고 니아가 쿨증 받고 카엘이 다 때려잡는 겁니다. 그게 턴제 면역 감소가 있어서 가능한 거고요. 아멜 세팅을 안 해둬서 아멜도 그냥 주술에다가 속공 세팅하면 돼요. 아멜 주술에 속공 효적 세팅하시면 됩니다. 요거 무조건 들어간단 마인드, 요거 무조건 들어간단 마인드. 예. 지금으로선 이게 제일 베스트예요. 괜히 뭐 오를리마덱 같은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아킬라 즉사덱 할 필요 없고요. 이미 파츠들이 다 괜찮은 상태여서 이것도 솔직히 아멜 육 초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안 갔어. 어. 아멜 육 초 아니었으면 이렇게 안 왔을 텐데 아멜 육 초인 거 보고서 틀었습니다. 음. 요렇게 하면서 속공 낮으면 음, 조금 힘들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속공이 높은 게 정배여서 무조건 속공, 속공을 그래도 한 삼백팔십 언저리까지는 맞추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 삼 팀 전부 그 정도 삼백팔십까지는 올려주셔야 전빵 노려볼만하다. 물론 운 좋으면 올라가는데 그래도 변수 차단하려면은 무조건 삼백팔십까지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결국 지금 하실 거는 레이드 도는 거밖에 없는데? 판운이랑 강포 위주로 레이드 빡세게 도셔가지고 애들 속공작부터 하시죠. 미끼님 지금 전빵인데 삼백구십. 음, 그치. 그 정도 맞춰야 돼. 그래야 안정적으로 올라가. 어, 그래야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아, 저번 총력에서 승률이 처음에 있던 마덱이랑 비슷했어서 그럼 바꾸는 게 무조건 맞긴 해요.
이거의 문제점, 유신을 썼다는 점? 음, 그리고 속공이 낮았다는 점. 속공이 낮아서 그랬을 거예요. 삼백이십오밖에 안 나오잖아. 택도 없어. 반지의 제왕이어도 속공 높으면 좋습니다. 뭐 반지는 꽤 있으신 편인데 오불 하나여가지고 이 정도면 속공 먹고 가는 게 맞지. 반지 많은 분들도 속공 먹고 가. 진짜 빵내실 세팅 아니면은 난 오불 두 개거든. 소랄 여섯 개. 쉣. 어, 사성 반지는 그래도 합성 한 번 하면은 네 개나 다섯 개 들어가잖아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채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여기서 네 개 써도 이만큼이에요. 어, 최소 여기야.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면은 몇 개야 이거? 네 개, 네 개 쓰면은 하나, 둘, 열두, 열네 개잖아요. 어, 그렇게 해도 열네 개입니다. 그러니까 세 줄 채워야 돼. 사성 반지 합성하고 싶으면은. 음. 최소 반지가 여기까지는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 이상일 때 합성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절대 안 됩니다. 그 전에 합성하시는 거는. 특히 총력을 노리신다면 더더욱 그렇고요. 콜트? 콜트 줘야지. 여기도 덱 바꾸자. 아니다, 여기는 뭐 지금 희귀 가기 직전이니까. 이거 왜 복수자 주셨지? 음, 얘네한테 준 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기합도 있네? 어, 기합 주자. 기합 있네. 저거 못 봤어. 기합이 사실 불사급입니다. 음. 위장 상태에서 보호막으로 딜 버티는 게 생각보다 꿀이에요. 콜트가 또 공격력 캐릭이어가지고 어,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서리달의검님 총력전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